3, 2, 1!
오! 오! 진짜 빨라. 설마 이 실베이한테 지겠어. 예!
안녕하세요, 하키도입니다. 자, 저는 하하 아빠고요.
저는 하하동하입니다.
자, 오늘은
최강베이를 찾아라 제 8탄 8탄!
8탄! 자, 벤이라는 등장인물이 사용하고 있는 전용 베이, 어택형 베이라고 합니다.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스터팩으로 나온 비스트 베히모스. 자, 함께 외쳐볼까요?
칼을 사용했을 때는 부모님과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레이어는
비스트 베히모스, 헤비, 홀드.
디스크는 드라이버는
오, 좀 색다르네.
야, 얘 버스트, 아니 스핀 피니시 잘 안 나겠다 얘. 오. 3, 2, 1, 슛! 3, 2, 1, 슛! 첫 번째로 배틀해볼 베이는
케르베로스 센트럴 디펜스! 3, 2, 1,
슛! 오! 오!
이번엔 또 너무 빨랐는데?
3, 2, 1!
오! 오, 또 오버피니시 될 뻔했어. 3, 2, 1!
오!
진짜 빨라.
움직임은?
오!
움직임은?
오! 오!
버스트!
예!
자, 두 번째 베이는
포스드 브래드 엣지! 3, 2, 1! 아이고 진짜. 혹시 몰라 버스트 날지도. 아니면 Spin finish.
그러게.
Spin finish. 그렇지!
아, 스핀 피니시.
3, 2, 1! 3, 2, 1!
아, 한 방 못 때려. 지금이라도 한 방을 준비해.
걔 저렇게 돌다가
갑자기 해야 되는데 맨 처음에 부딪혀가지고 안 돼. 그래서 버스트를 내야 돼. 예! 버스트!
한방 베이.
한방 베이. 뽕!
자, 세 번째 베이는
언락 유니콘 3, 2,
1. 오, 왜?
3, 2, 1.
오, 오.
설마 이실베이한테 지겠어.
맞지만 않으면 이길 수 있는데.
그니까. 아니야.
오! 얘는 어떻게 치기만 하면은 버스트가 나지? 다음 네 번째 베이는
엑스칼리버 포스 익스트림 3, 2, 1. 오! 오! 진짜 빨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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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빨라.
아!
오!
자, 다음 다섯 번째 베이는
오딘 센트럴 플로 3, 2, 1. 예! 아, 너무 세다 얘.
아빠 이거 안.
이 케르베로스도 버스트 시키는 거 아니야?
하나도 나가지 못해. 나가지 못해. 나가지 못해.
자, 다음 여섯 번째 베이는
스톰 스프리건 3, 2, 1.
이러다 또 한 방 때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건 못 때릴 것 같은데. 아니, 때릴 수 있겠다. 스톰 스프리건. 근데 스톰 스프리건 중앙이어서.
오!
예.
이거 뭐야 이거? 계속 버스트야. 자, 다음 일곱 번째 베이는
빅토리 발키리 3, 2, 1. 오! 둘 다 빠른데. 오, 내가 먼저 부딪혔고.
야, 빅토리 발키리가 추월당했어.
여기서 제발 스탠드 완성돼.
야. 스핀 피니시.
아,
한 칸.
두 칸.
두 칸.
오!
야, 이번엔 발키리.
아, 너무 빨랐어 진짜.
Over finish.
3, 2, 1. 버리고 버리고. 아,
야, 이번엔.
아, 예!
야, 이번엔. 어.
아, 진짜 이거 숨 막힌다. 3, 2, 1. 추월 당하나? 예. 아, 근데 추월은 당했는데 너무 약하게.
다 붙었어. 아야, 버스트를 시킬 것인지,
이렇게 되면 내가 이기지.
스핀 피니시인지.
아!
자, 스핀 피니시로 빅토리 발키리 승! 다음 베이는 3, 2, 1!
제노 엑스칼리버. 진짜 빨라. 공격력은 내가.
오!
하지만
자, 둘 다 버스트. 3, 2, 1!
달려라!
오!
그렇지!
Over finish 날 뻔했어.
부딪히지 마! 쟤 버스트 된단 말이야! 아! 아, 됐다!
자, 스핀 피니시로 비스트 베히모스가 승! 자, 다음 베이는
발키리 윙 엑셀.
3, 2, 1! 오! 오! 버스트! 야, 그래, 발키리 한 방 있어. 자, 다음 베이는
라이징 라그나로크.
3, 2, 1!
이거 버스트로 마무리한다. 아, 이거 되면 진짜 대박이야.
설마 또 버스트 날까?
아.
자, 스핀 피니시. 3, 2, 1!
네, 이렇게 돼야 어! 어? 아, 이거 다시 하자, 이거.
Over finish! 3, 2, 1!
그렇지! 달려라!
오! 버텼어, 버텼어.
아, 한 방을 버티다니.
자, 이제 스핀 피니시 나겠지.
버스!
오! 둘 다 버스트.
3, 2, 1! 달려라!
오, 위험했어.
아, 근데 공기정 때문에 밀려났네. 안돼, 망했다.
자, 끈끈베이 버텨!
안돼!
버티면 돼.
아, 네가 왜 거기 있어? 내가 하고 있었는데.
자, 버티면 스핀 피니시. 그렇지. 자, 다음 베이는
질리언 제우스.
3, 2, 1!
달려버려!
오!
아, 이거 솔직히 점수 내지 마. 3, 2, 1! 달려버려!
오, 나갈 뻔했어 또.
아, 진짜.
야, 이러면 질리언 제우스가 이기지.
아니야!
자, 스핀 피니시로 1점.
여기 3, 2, 1! 알아! 아. 3, 2, 1! 아, 이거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뭐야, 자폭한다!
자폭 안 하네. 아, 아깝다.
어차피 저거 점수 안 내야 돼.
자, 스핀 피니시로 질리언 제우스가 승!
아!
자, 다음 베이는
데스사이저 오버 엑셀 3, 2, 1.
3, 2, 1, 슛!
얘는 이긴다 내가.
오!
아! 얘는 이긴다 내가.
오!
아! 아 이거 진짜.
5분 피니시.
오, 여기서 3, 2, 1.
3, 2, 1, 슛! 슛!
아유, 자폭할 뻔했어.
오!
아, 자폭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지금 스태미나가 짱짱하냐고. 아, 마지막 한 방을.
자, 다음 베이는
리건 프랭 퓨전 3, 2, 1.
3, 2, 1, 슛!
가라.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아, 스태미나 좀 떨어뜨렸어.
야, 얘 맞지 않으면은 한 방 피해갈 수 있네.
아니야, 여기서 한 방. 아, 아깝다.
아! 안 맞으면 돼. 쟤 피해 다녀야 돼.
3, 2, 1.
피해, 피해, 피해!
아, 자폭하면 안 돼.
오! 한 방 맞았어.
아, 한 방을 맞았는데 버스다.
아, 버텼어.
아, 진짜.
버텼어.
아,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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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3, 2, 1.
3, 2, 1, 슛!
자폭하면 안 돼.
야, 이거 지겠다.
아, 안 돼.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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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예! 스핀 피니시! 자, 마지막은
케르베로스 센트럴 디펜스.
얘 이기면은 제가 끝판왕인가?
그러니까 3, 2, 1.
3, 2, 1,
버스로 마무리해주겠어. 자폭을 해주고.
오! 체인슈!
아니, 맞지도 않았잖아. 안돼, 이거 얘 너. 안돼, 이거 얘 너.
물어버려! 예!
근데 이랬는데 한 칸 따라 뭐 3, 2, 1.
역시. 3, 2, 1,
아, 이건 아니다.
슛!
아, 자폭!
오, 한 방.
자폭! 자폭! 자폭!
오, 버텼어.
자폭의 힘!
자, 이제 친출!
자폭의 힘! 자폭!
물어버려!
에! 에!
예!
아!
확실히 스핀 피니시 약하네.
아, 한 칸.
카이저 케르베로스 승! 바꿔서 해보자. 이게 블레이더 역량에 따라 능력이 확 바뀌네, 스펙이.
3, 2, 1.
3, 2, 1, 슛!
5!
3, 2, 1, 슛!
3, 2, 1. 오! 이러면 안 돼.
예!